왜 삼 내지 사 일 동안 안 들어올 것이다 하는 얘기를 그야말로 그 찰나 같은 순간에 그와 같은 예상을 했다는 것이죠.
아니, 너무 비장해.
<laughs> 저는, 음, 저는 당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예, 분명히 국회를 접수할 것이다.
<laughs>
예, 접수할 것이다. 그리고 아마도 국회의원들이 그 안에 갇히거나 또는 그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거나 아마도 국회 울타리 내부하고 본청 내부는 군인들이 다 장악할 것이다.
정말 많은 걸 순간 생각하셨구나.
순간에. 예?
어.
예. 그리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? 국회에서 의결을 해야 된다. 어? 계엄은 잘못된 것이고 즉시 해제라. 그런 의결을 해야 되는데 그 의결이 쉽지 않을 것이다.
어허.
아.
음, 그게 상식이지, 이제. 예, 계엄을 했으면.
예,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의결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국회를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네. 아마도 아무리 빨리 가더라도 이미 그때는 이제 울타리 내부는 군인들이 다 차지하고 있을 것이고, 그럼 우리 시민들이 뭘 해야 되느냐? 국회를 둘러싸야 된다. 그래서 국회를 둘러싸고 시민들이 그 안에 있는 군인들이 제대로 행사하지 못하도록 압력을 가하고, 그러면서 어떻게든 간 국회에서 의결이 되도록 하는데 에, 우리가 결의를 해야 된다. 그것이 한 삼 내지 사 일을 버티면은 국내 여론 또 어, 국외 여론 그런 것에 의해서 어떻게 계엄군을 어떻게 무력화시킬 수 있는 또는 포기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조성할 수도 있을 것이다.
아하.
그런 희망이 있다. 그러면서 이제 삼 내지 사 일 <laughs> 가서 버틸 생각을 하고 간 거죠.
맨주먹으로 싸울 결심으로 나서셨구나.
뭐 우리 시민들이.